이번 성탄에는 더 많은 위로와 축복이 여러분 가정에 넘치기를 바랍니다. 2000년 전 오늘 아기 예수님이 유다 땅 베들레헴에 태어나셨습니다. 그러자 소동이 벌어졌습니다. 온 유대 땅에 그 소식을 듣고 소동이 벌어졌다 했습니다. 심지어는 헤롯 왕도 소동했다고 말했습니다. 헤롯이 누굽니까? 로마 황제로부터 통치권을 위임받아서 예루살렘과 온 유다 땅을 다스리던 왕이 헤롯 왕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큰 권세를 가진 헤롯 왕조차도 왜 그렇게 심하게 소동을 벌였을까요? 그가 다스리던 지방 안에 내란이라도 일어났습니까? 아니면 이방 민족이 쳐 들어오기라도 했습니까? 아니면 어떤 큰 사건이나 사고라도 발생했던 것입니까? 그게 아니라 헤롯 왕이 다스리던 그 유다 땅 안에 작은 한 아이가 태어났다는 소문 때문에 큰 소동이 벌어졌습니다. 여러분, 소동이 일어난 것은 여러 가지 원인이 있지만은 그런 큰 소동이 일어난 원인치고는 너무 뜻밖입니다. 한 작은 아이가 태어났는데 그런 소란이 일어나다니. 칼을 차고 백마를 탄 기사가 나타난 것도 아니고 걷지도 못하는 이제 갓 태어난 한 아이 때문에 온통 소동이 일어나다니. 큰 권세를 가진 헤롯 왕까지도 소동이 일어나다니 도대체 어떤 아이가 태어났길래 온 전국이 소동을 일으키고 왕까지 소동을 일으켰을까요? 뿐만 아니라 먼 지방, 먼 동쪽 나라 지방에 살고 있던 박사들이 그 아이를 보려고 왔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박사들은 이스라엘에서 아주 멀리 떨어져 있는 동방의 페르시아라는 나라에서 별을 연구하고 있는, 요즘으로 말하면 천문학 박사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별만 연구하는 박사가 아니고 지혜와 경륜이 아주 탁월한 동방의 현명한 사람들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분들이 이제 막 태어난 아기 앞에 와서 취했던 태도를 보면 더 우리가 깜짝 놀라게 됩니다. 그 박사들이 어떻게 했다 했습니까? 별을 보고 매우 기뻐했다 했습니다. 그냥 매우 기뻐한 것이 아니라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했다. 영어 성경에 보면 흘러 넘치게 기뻐했다. Over enjoy. 그렇게 말했어요. 그냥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크게 기뻐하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가장 크게 기뻐했다. 얼마나 기뻐했는지 모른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페르시아에서 출발해가지고 유다 땅까지 그 먼 길을 하늘의 큰 별들이 그 박사들의 발길을 인도해서 결국은 그 아이가 태어난 곳에까지 이르게 한 다음에 별이 그 집 위에 딱 멈추자 이제 다 왔구나 하는 것을 알고 그 별을 보고 기뻐하되 최고로 기뻐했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도대체 어떤 아이가 태어났길래 그 박사들이 그 먼 곳에서 달려오고 그들을 길을 인도했던 별을 보고 그렇게도 기뻐했을까요? 뿐만 아니라 그 박사들은 아주 귀중한 예물을 준비해가지고 그 아기에게 드리면서 그 아기 앞에 엎드려서 절을 하면서 경배했다고 합니다. 나이 많은 박사들이 이제 갓 태어난 아기 앞에 정중하게 무릎을 꿇고 엎드려 절을 했다니. 절만 한 것이 아니고 정성껏 준비한 예물을 드리면서 기뻐하며 예의를, 최고 예의를 갖추었다니, 그토록 정중한 예의를 갖추었다니 도대체 어떤 아기가 태어났길래 그렇게까지 소동을 했을까요?
그만한 이유가, 그렇게 할 만한 충분한 이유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정말 놀라운 아이가 태어났다는 것입니다. 어떤 아이가 태어났을까요? 첫째로 왕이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보통 왕이 아니라 온 인류를 다스리는 큰 왕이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동방박사들이 말했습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태어나신 분이 어디 계시냐? 그렇게 물었어요. 세상에서 왕으로 태어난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비록 왕이 된 사람들도 왕가에서 태어났을지라도 그들은 태어날 때는 왕이라 부르지 않습니다. 왕자라고 부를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런데 그때 태어났던 그 아이는 태어날 때부터 왕으로 왕으로 태어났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태어날 것은 장차 왕이 될 어떤 운명을 지닌 어떤 한 아이가 태어난 것이 아니고 그 아이는 본래부터 왕으로 하늘에 계셨던 분인데 하늘의 왕으로 계셨던 그분이 한 아이의 모습으로 왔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세상은 그 귀한 분을 알아보지 못했던 것입니다. 유대인들도 그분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왕이 오셨지만 그분을 몰랐기 때문에 그분을 왕으로 영접하지도 않았으며 경배하지도 않았습니다. 동방 박사들 그들만 알고서 먼 곳에서 그분을 찾아왔던 것입니다. 그러나 보통 사람들은 그 후에도 그 아기 예수를 믿으려고도 하지 않았습니다. 몰랐기 때문에. 그러므로 가장 큰 병은 모르는 것이 병입니다. 오늘도 그분을 몰라서 진주에 수십만 명의 사람이 살지만 하나님 앞에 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모르기 때문에. 그리고 그 아이는 보통의 세상 왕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아이는 하늘의 왕이라는 것입니다. 하늘의 왕이 하늘의 보좌와 하늘의 영광을 다 버려두고 이 낮고 천한 땅에 내려오셨다는 것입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하늘의 왕으로 그날 그곳에 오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늘의 왕이 오셨으므로 유대인들만 환영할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동방박사들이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이가 어디 계시냐 물었을 때에 그때 유대인의 왕이라는 것은 유대인들만 섬길 왕이 아니고 온 세상 사람들이 섬겨야 할 왕이라는 것입니다. 비록 몸은 유대 땅에서 태어났지만 유대인들만의 왕이 아니고 온 세상 사람들이 섬겨야 할 왕이 하늘의 왕이라는 뜻으로 유대인의 왕이 태어난 곳이 어디냐 이렇게 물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동방박사들은 하늘의 왕으로 오신 그 아기 예수님께 무릎을 꿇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그 아기가 그 아기의 부모님한테 무릎 꿇으러 온 것이 아닙니다. 헤롯 왕한테 무릎을 꿇으러 온 것이 아닙니다. 아기 예수, 그분의 앞에 무릎 꿇고 그분께 경배하며 그분께 예물을 드리러 왔습니다. 왜냐? 헤롯 왕은 세상의 왕이지만 그 아기는 하늘의 왕으로 오셨기 때문에. 그러므로 성탄절에는 하늘의 왕이시며 온 세상의 왕이신 그 예수님 앞에 온 세상 사람들이 다 나와서 무릎을 꿇고 예배 드려야 할 날이 바로 오늘 날인 것입니다. 교인들만 나와서 하늘의 왕을 기뻐할 것이 아니라 또한 성탄 장식만 하고 춤추며 술 먹고 기뻐할 것이 아니라 모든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하늘 왕 앞에 나와서 기쁨으로 맞이하며 기뻐해야 마땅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기로 오셨던 그 예수님을 우리들은 하나님 은혜로 하늘 왕인 줄로 알고 나와서 성탄절을 보내게 돼서 우리는 너무나 감사한 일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아직도 그분이 누군지 몰라서 성탄절을 그냥 축제로만 알고 바깥에서 자기들끼리 즐기고 있으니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더구나 그 왕은 섬김을 받으려고 오신 왕이 아니고 우리같이 못난 자들을 섬겨주러 오신 하늘의 왕이라는 것입니다.
온 세상의 왕이요 전 인류의 왕이지만 권세를 부리러 온 것도 아니고 통치를 하려고 오신 것도 아니고 온 세상 사람들을 섬겨주시며 자신의 몸까지 주시려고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분이 그 아기 예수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주시되 자신의 전부가 되는 목숨도 생명도 주시려고 그 아기 예수님이 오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영적인 병에서 육적인 병에서 고치시고 낫게 해 주시려고, 그래서 우리를 하늘 백성으로 삼아 주시려고, 우리를 하나님처럼 왕처럼 행복하게 살게 주시려고 땅으로 오셔서 자신의 전부를 주시려고 오셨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하고 고마운 일입니까? 그러므로 이 세상에 오신 그 아기 예수님, 그분 때문에 세상에는 소망이 생겨나게 된 것입니다. 또한 이 세상에 오신 그 아기 예수님 때문에 세상에 새로운 시대가 열리게 된 것입니다. 또한 세상에 오신 그 아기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나게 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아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그분의 놀라운 사랑과 그분의 엄청난 희생 때문입니다. 하늘의 왕이 낮고 천한 사람의 모습으로 나실 이유가 없습니다. 그 귀한 분이 천한 인간의 모습으로 오실 의무가 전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이 아기 예수로 오신 것은 정말로 놀라운 사랑입니다. 정말로 엄청난 희생이라고 밖에 말할 수가 없습니다. 성탄절은 그런 날입니다. 하늘의 왕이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오신 날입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오신 날입니다. 영생과 천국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려고 오신 날입니다. 그러므로 온 세상이 기뻐하고 감사하며 찬양하며 경배하며 소동해야 할 날이 바로 이 귀한 날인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성탄절은 주님께 축하할 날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아기 예수가 오셨다고 생일 케이크를 불을 켜놓고 축하한다고 말합니다. 축하할 일은 아닙니다. 성탄절은 축하할 날은 아닙니다. 왜냐? 하늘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하늘 보좌를 버리고 낮고 천한 비천한 모습으로, 그것도 우리를 죽어주시려고 오신 것을 안다면 어찌 축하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그거는 잘못된 말입니다. 축하는 자기 자신한테 잘된 일이나 좋은 일이 있을 때 하는 말입니다. 주님이 그렇게 낮아지시고 자기의 목숨을 버리려고 오시는데 축하한다는 말은 안 될 말입니다. 축하할 것이 아니라 우리는 몸둘 바를 몰라야 합니다. 너무 죄송하고 황송해서 송구스러워해야 할 날입니다. 우리를 위하여 오셨고 우리의 행복을 위하여 오셨으니 축하할 일이 아니요, 전적으로 우리는 감사만 해야 할 날입니다. 그리고 기뻐해야 할 날입니다. 그러므로 동방 박사들은 매우 크게 기뻐하고 가장 크게 기뻐하고 경배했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축하한다는 말을 하면 안 됩니다. 감사해야 되고 기뻐해야 되고 예배해야 되고 정성을 다하여 예물을 드려야 할 날입니다. 그리고 또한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다시 속히 오겠다고 말씀했습니다. 왜 예수님이 다시 오십니까? 구원을 완성시켜 주시기 위하여 다시 오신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그때 초림하실 때 동방박사들이 그 예수님을 그렇게도 기쁘게 먼 길을 달려가서 맞이하셨던 것처럼 주님이 곧 오실 때에 준비를 잘 했다가 동방박사들이 기쁘게 달려가서 맞았던 것처럼 우리도 기쁘게 달려나가서 재림하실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은 성탄절입니다. 성탄절은 2000년 전에 아기 예수님이 초림하셨을 때 온 예루살렘과 헤롯 왕과 동방 박사들이 소동을 벌였던 것처럼 지금도 마땅히 온 세상 사람들이 알고 그 아기 예수를 알고 기뻐서 어쩔 줄 몰라 하며 소동을 벌이면서 우리의 왕이 오셨도다라고 나가서 담대하게 선포할 수 있는 그런 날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우리들만 기뻐할 것이 아니라 오늘 하늘왕이 여러분을 위하여 오셨습니다라고 담대하게 선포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청와대에 가서도 하늘왕이 오셨습니다. 땅의 왕은 무릎을 꿇으십시오 라고 선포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근데 오늘날 교회들이 잠자고 있습니다. 문을 닫으라니까 다 순종히 닫기만 하고 있습니다. 잘못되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성탄절을 맞이하는 자세가 잘못되어 있습니다. 성탄절을 맞이하는 마음의 자세가 옛날하고 많이 달라져 있습니다. 코로나 때문인지 성탄절에 대한 기다림도, 성탄절에 대한 설레임도, 성탄절에 대한 사모함도, 열정도, 뜨거움도, 기쁨도 별로 없어진 것 같아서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옛날에는 성탄절이 돌아오면 얼마나 기뻐했는지 모릅니다. 얼마나 감사하고 얼마나 마음이 설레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아주 들뜬 마음으로 예배를 드린 다음에 성탄 전야에는 크게 축하 행사도 했습니다. 과자도 나누고 팥죽도 먹으면서 얼마나 함께 기뻐했는지 모릅니다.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새벽송을 돌면서 집집마다 신자들 집을 찾아가서 기쁘게 주님을 송축하면서 귀한 선물들도 얼마나 서로 나누어 가지며 함께 기뻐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지금은 그런 큰 기쁨과 감격은 어디에 갔는지 모릅니다. 새벽송을 돌기는커녕 새벽기도 나오는 사람도 거의 없습니다. 얼마나 믿음이 떨어졌는지 모릅니다. 얼마나 우리 믿음이 다 타락했는지 모릅니다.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세상이 변한 것일까요? 우리 마음이 변한 것일까요? 우리 믿음이 다 떨어진 것일까요? 그것은 이유가 뭡니까? 이유를 한마디로 말하면 그렇습니다. 나의 모든 인생을 예수님께만 걸어야 되는데 그런 믿음이 거의 사라졌다는 것입니다. 내 모든 인생을 예수님께만 드려야 되는데, 내 모든 인생을 예수님께만 걸어야 되는데 그런 믿음이 많이 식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다 주시려고 오셨는데 그 예수님이 우리 모습을 보면 얼마나 서글퍼하시며 얼마나 안타까워하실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는 주님이 오신 이 성탄절에 다시 동방박사들과 같은 마음으로 온갖 정성을 다하여 오시는 주님을 맞이하되 기쁨으로 맞이하며 감사함으로 맞이하며 찬양과 경배로 맞이하며 또한 소동하면서 예수님이 오셨습니다라고 온 세상을 향하여 소리치면서 소동하면서 맞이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동방박사들이야말로 그들이 예수님을 맞이하는 그 자세야말로 가장 성탄절에 합당한 마음의 자세며 마음의 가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세상에 그 어떤 명절보다도 예수님의 성탄절을 더 기뻐하고 더 감사하고 더 찬양하며 더 경배하며 예수님을 아직도 모르는 사람들을 향하여 소동이라도 벌릴 수 있는 그런 믿음을 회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아기 예수님을 대접하는 오늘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기 예수님이 왕으로 오셨습니다. 하늘왕으로 오셨습니다. 그 왕은 우리를 위하여 오셨습니다. 우리를 고통과 슬픔에서 건져주시고 질병과 죽음에서 건져주시려고 오셨습니다. 우리에게 천국을 주시려고 오셨습니다. 천국에서 영원히 주님과 함께 기뻐하며 살게 하여 주시려고 오셨습니다. 그분을 어떻게 맞이해야 되겠습니까? 왕으로 오신 그 예수님을 우리의 마음에 진실로 내 인생의 주인으로 맞이하고 내 모든 인생을 주님께 다 드리겠습니다. 내 모든 인생을 주님께만 걸고 살겠습니다. 그런 자세로 다시금 영접할 수 있는 그런 오늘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 자세로 우리 모든 각자가 마음에 영접하고, 그런 자세로 여러분 식구들이 다 마음에 영접하고 살아가면 그 예수님은 우리에게 일용할 모든 양식을 주실 것이며 하늘의 양식도 충만하게 주실 것이며 그분은 우리 인생을 인도하고 보호하고 축복하실 것이며 장차 하늘나라의 모든 영광과 기쁨과 행복을 함께 누리게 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 성탄절 예배에 참여하고 계신 여러분, 여러분의 심령과 여러분의 삶 속과 여러분의 가정에 하늘왕으로 오신 그 아기 예수님의 충만한 은혜와 평강이 영원토록 흘러넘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